자, 넥슨게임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넥슨게임즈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나서 엄청나게 또 계속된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들이 연출이 됐었어요. 그런 다음에 최근에 다시금 반등, 바닥을 잡아주면서 위로 올라와 주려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현 시점에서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일단 현 구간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명확하게 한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가 오히려 저는 다시금 추세를 위로 상방으로 잡아주면서 꽤 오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쉬어갔던 모습들이 연출이 됐던 만큼 이번 모멘텀을 계기로 확실하게 좀 상방 기조 흐름들이 오랜 기간 좀 잡힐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에 있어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던파 모바일이 중국 쪽에서 엄청난 기록을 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최근에 게임 업황 역시도 이 바닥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대감과 신작 모멘텀 등의 게임주의 주가 반등들을 계속해서 지금 연출을 시키고 있는데, 지금 넥슨 같은 경우가 전날 중국에서 정식 출시를 했었던 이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첫날부터 굉장히 큰 관심을 모으면서 시장 기대감을 여전히 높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넥슨 같은 경우가 지금 던전앤파이터의 모바일이 중국 출시 첫날에 앱스토어 매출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넥슨이 올해 2월에 해당 게임의 중국 출시 허가를 받은 뒤에 현지 배급 파트너 이 텐센트와 함께 중국 서비스를 준비한 이래 어떻게 보면은 4년 만에 중국 시장에 진출을 한 상황인데, 진출을 하자마자 지금 매출 스토어 1위를 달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저는 넥슨게임즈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도 총 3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그에 있어서 첫 번째 근거는 아래 거래대금입니다. 자, 주가는 계속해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데 보시면은 중간중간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죠. 반대로 다른 구간들은 오히려 거래대금들이 큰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유의미한 물량들이 나갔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넥슨게임즈를 위로 올릴 수 있는 주포의 물량은 여전히 현구간 매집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입니다. 자, 빨간색이 지금 넥슨게임즈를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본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압도적인 물량의 매집 효과로 인해서 엄청난 또 급등세를 연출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연두색 지표가 대량으로 떠 있는 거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해당 지표 같은 경우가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가 포착이 됐다는 건 여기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해당 물량들이 아직 나간 모습들을 못 봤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본격적으로 출발을 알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시세가 크게 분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이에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딱 한 가지일 거예요. 넥슨게임즈 그럼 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 있으니까 매수하면 되겠네라는 생각들 많이 하실 건데, 우리가 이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는요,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돌파 매매가 됐든 눌림목 매매가 됐든 결국에는 시세 초입을 잡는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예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고 수익도 깔끔하게 챙겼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여러분들 네이버에 간단하게 문자 바다만 치셔도요, 이렇게 사이트가 뜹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해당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문자로 종목 추천도 한 번씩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한 번씩 간단하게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도 마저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삼화페인트를 추천을 해드렸어요. 매수가 7,420원 부근, 목표가 9,700원 이상, 손절가 7,200원, 매수 근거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었고, 정확하게 5월 13일 오후 1시에 보시는 것 같이 제 개인 연락처 이번에는 228분이 신청해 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딱 5월 13일입니다. 이때 제가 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삼화페인트를 추천을 해드린 부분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삼화페인트 차트를 좀 보게 되면요, 앞쪽에 11,600원이란 고가 라인을 찍고 나서 굉장히 크게 하방으로 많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 이렇게 대량의 매집 흔적들을 제가 체크를 했었고, 추세선을 쭉 그어보니까 정확하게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이 지점에서 눌림목을 노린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추세선에 급등이 여기서 돌파가 나왔었는데, 자, 고가 기준 11,000원 찍고 나서 쭉 빠졌는데 거래량이 거의 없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매집 물량도 명확하게 들어온 거 확인을 했었고, 그런 다음에 이 추세선을 다시 돌파하는 이 지점 전날에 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됐었어요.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삼화페인트 매수하시라고 오후 1시에 문자로 추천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불과 하루 이틀 3일 만에 바로 급등이 들어와 가지고 정확하게 목표가 9,700원 이상을 찍으면서요, 깔끔하게 수익까지 실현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분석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종목을 좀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나도 만약에 정말 추천을 좀 받고 싶다, 그리고 수익을 좀 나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해드린다는 점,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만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이 저가 라인에서 잡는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근데 막상 이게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요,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해당 자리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죠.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종목은요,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한미반도체를 아마 올해 들어서 정말로 관심 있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죠. 작년 3월에 이때 바닥이 거의 한 15,000원, 13,000원, 뭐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거의 한 11,000원대까지 있었던 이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무려 1년 만에 15만 3,000원이라는 엄청난 대폭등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올해 시장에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미반도체를 한 번쯤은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해보신 분들이 거의 많으실 겁니다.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내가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거를 좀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였을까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 저가를 잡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정말 며칠 못 가서, 오랜 기간도 아니고 며칠 못 가서 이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 선취매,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고 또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하면은 한미반도체 갑자기 위로 올라가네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 뭐 이런 자리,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뭐 지금 이런 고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 가니까 수급이 끊기지가 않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해서 버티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웠을 거고, 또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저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만 솔직히 잘 한다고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 거의 돈을 잃는 이유는 정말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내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수익의 극대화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자, 이겁니다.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 아마 이거 영상이, 이거 차트가 좀 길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좀 땡겨서 여기만 딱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 바닥에서만 잡았어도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화살표 신호가 떠 있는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상하게 이 구간이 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급등이 들어오는 거 눈에 다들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 신호가 우리의 저가를 잡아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야. 쉽게 말하면 이걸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딱 봤을 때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매수를 들어갔다면은 내가 뭐 여기서 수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턴을 놓쳤어. 그럼 여기 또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해서 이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수익을 볼래. 기다렸다가 이 정도 수익을 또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매수해도 얼마예요? 59,000원입니다. 59,000원. 여러분들이 59,000원에 매수했어도 약 107%가 나오네요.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9% 정도 나옵니다. 109% 정도. 자, 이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무려 언제죠? 이때가 날짜가? 자, 이때가 날짜가 올해 2월 5일이에요. 화살표 신호가 딱 떴던 시점이 2월 5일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시가에 내가 지정가로 뭐 매도를 걸어놨다 하게 되면은 뭐 떨어지면 어차피 손실 아니잖아요. 자, 그럼 2월 5일날 매수해서 고가를 찍었던 기준이 딱 2개월 걸렸어요. 4월 12일이거든요. 딱 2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108% 이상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에 찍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신호 하나만으로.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만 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자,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쭉 들고 갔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쭉 그어서 고가 기준으로 딱 봤을 때요. 800%가 넘게 나오네요. 한 890% 나옵니다. 이 구간까지가. 말도 안 되는 이 수치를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증 드는 거, 이거 그럼 일봉에서밖에 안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봉도 되고요. 주봉에 떠 있죠. 월봉은 아직 안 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분봉에도 뜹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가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시죠? 자, 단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 화살표 신호만 뜨면은 주가가 어떻게 돼요? 위로 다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급등이. 이런 식으로. 단타도 여러분들 된다는 거고, 스윙도 된다는 거고, 중장기, 즉 가치 투자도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신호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받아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앞전에는 없었던 그런 수익률도 지금 드시고 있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연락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자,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무기 하나만 갖춰지는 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을 나갑니다. 전쟁을 해요. 자, 전쟁을 하는데 칼도 없어, 총도 없어, 총이 있는데 탄창, 탄을 안 가져왔어. 어떻게 돼요? 적군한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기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쟁 나갈 땐 필수로 필요한 게 무기예요, 무기. 그게 뭐 수류탄이 될 수도 있고 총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결국 무기가 될 수 있는 거, 이걸 갖추는 게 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뭐 길게 이야기해봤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고요. 이미 여러분들 눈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뜨면 어떤 식의 움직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자 보냈다면 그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은 해당 화살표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HTS에서도 설정되고요, 모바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MTS에서도 여러분들 설정된다는 거, 이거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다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결국 그렇게 해야만이 옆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챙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지만 이번 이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자체가 중국 시장에 4년 만에 들어왔는데 첫 스타트를 끊자마자 매출 스토어 1위를 달성하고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그냥 무시할 만한 모멘텀 아닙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 현 자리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할 자리가 아니라 더욱더 홀딩을 이어가야 된다는 거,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